네. 자, 동영상이 아무도 모르게 원인도 모르게 꺼져버렸습니다. 앞에 거 안 찍히더라도 어, 뭐라 하지 마십시오. 아, 제가 안 그랬어요. <laughs> 팜 선생님 제가 안 그랬어요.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장에 이렇게 보면은 은 하는 말하다 뜻인데 이렇게 이제 이런 글을 이런 이런 글이 이렇게 봐서 은 해놓고 뒤에 줄줄줄줄 나와서는 뒤에 것을 말한다. 뒤에 것을 말하는 것이다. 이런 의미가. 이거 이거 비슷하게 쓰려고 하면 뭐 위 써도 돼, 그죠? 위 써도 된다고 그랬어요. 위. 또요. 와를 써도 돼요. 와를. 와를 써도.
그래 문제는 어디까지 가서 끝나느냐. 그게 그걸 그게 찾는 게
그건 뭐 모르죠. 어, 그 제가 안 그랬어요. <laughs> 제가 안 그랬어요. 자, 우린 해석을 하니까 아, 은이라는 걸 뒤에 것을 말한다. 이렇게 뭘 말하면 정적, 정, 적. 그 다음에 심. 그 다음 자가 뭐죠? 심불, 축, 예, 축. 어물, 어물, 어물전이 이거 어물이 아니에요. <laughs> 어물이. 그 다음에 가이, 수심. 자, 이제 우리 이제 문법을 했기 때문에 아마 좀 기억하시면 좋겠죠. 자, 정, 한번 써보면서 이래 보면은 뭐 보이면 좋겠어요. 심, 그 다음에 불, 축, 어물, 이, 가이, 수심. 뭐 보이는 게 있습니까? 어디, 어디까지 말하는데. <laughs> 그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안정하다는 뜻이라 그랬지. 그치? 안정하다. 그죠? 안정하다. 뜻을 한번 볼까요? 안정하다. 요거는 뭐뭐 하면, 그죠? 네? 마음. 불은 뭐뭐 하지 않다, 그죠? 뭐뭐 하지 않다. 축은, 축은 두 가지. 쫓아내는 것도 축이고, 그죠? 축천한다, 이거.
쫓아가는 거.
쫓다, 쫓다. 이 쫓다는 뒤쫓아가는 거죠, 그죠? 뒤쫓아가는 거. 뒤를 쫓다. 뒤를 쫓아가는 것도 축이고, 사람 축출해 버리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축이에요. 이때는 쫓다, 뒤를 쫓다. 요 어는 목적어, 을, 목적어. 목적어를 나타내기 위해서 앞에 붙인 전치사 안 붙여도 돼요. 우리 타동사 을. 그 다음에 요건 뭐래요? 요 우리 번역을 뭐랄까 외물 일어났어요. 외물.
외물. 아, 나 이외의 환경. 지금 말하자면 나 이외, 나 이외의 다른 물건 뭐 이런 거. 너도 뭐 전부 물이고요. 또 환경도 물이에요. 그래서 얘는 외물이라 이거죠. 그 뭔지 알겠지? 나 외에 다른 거. 이런 거를 불축하면 어떻게? 좋지 않아 따르지 않는다 이게죠. 그죠? 자, 안정하면 마음이 고요하고 평안하면, 평안하면 어떻게? 하면 마음이 외물을 불축, 마음, 이게 주어죠. 그죠? 마음이 외물을 따르지 아니하여, 하여, 이 가히, 아, 했지. 우리 이제 문고시 할 수 있다. <laughs> 그죠? 이게 쉬울 거예요. 수신할 수 있다. 몸을 닦고.
외, 외부의 유혹을 안 받는다 이 말이야.
그렇죠. 그 지금 한 요가 만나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어렵게 써놔서 어렵게 써놨어.
친구들 놀자 그래도 안 따라오고 공부한다 이거지. <laughs>
하하하하하하.
잘 알아들어요.
바로, 바로 전에요?
<laughs>
<laughs> 오늘 엄청 가지 말라 그래.
누가 그랬어요?
엄청 가지 말라 그랬는데 왔거든요.
어? 아, 나는 누군지 알아.
네. 놀다가. 에 놀다가.
놀다가. <laughs> 대단하세요. 대단. 안정하시구먼요.
저번에 등산복 차림에도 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매선호 선생님은 안정하셔. <laughs> 그 다음에 금적 한번 바꿀까요? 거신님께서 읽어주셨는데 금적. 그 다음에
선생님, 저, 저기라고 하시지 말고 즉 해보세요.
아, 못해 바로. <laughs> 이거밖에 안 돼. 이거 안 돼 바로. 이거 안 돼요.
근데 선생님은 하시잖아요. 즉 해보세요.
나는 나는 서, 서울 훨씬 더 먼저 왔잖아. 나는 중학교 졸업 맞고 바로 왔는데.
어쩌다가 바람이 되신 거예요. 어쩌다가.
어째서 즉을 못할까? 즉 그걸 못할까?
금즉. 아, 그래서 저는 이걸 했습니다.
하시, 하시네.
음악 이랬습니다. 음악. 이 음이 안 돼요. 음.
하시네.
음악이에요.
하시네. 음.
음 어렵습니다. 그냥 음악이래. 이것도 이게 우리는 우리는 하면 어떻게 돼? 음악이에요. 음악. 음악 그냥 음악 이러지. 이거 안 됩니다. 음자.
아, 왜, 왜 그럴까?
의사 안 됩니다.
같은 한국 사람이.
그냥 이사예요. 이사. 안 됩니다. 안 되는 걸 자꾸 하고 있어요. 신고할 거예요. 그냥.
참 희한해. 왜 한국, 같은 한국인인데.
자, 금적, 즉, 심불, 예, 물수별의 날일이 있어요. 그죠?
빠질 골.
음, 맞습니다. 예, 골.
물, 물 이름 멱, 빠질 골 그러죠?
아이고.
외울 때 그렇게 외웠어.
예, 골만 하세요. 물 이름 몇 가지 가지 마십시오.
물 이름 멱도 맞죠?
아, 맞지? 그거 쓸 일이 별로 없어.
아주 징그럽, 징그럽게 외웠어.
예, 그 시험 볼 적에만 쓰면 돼.
물 이름 멱, 빠질 골. 아이고, 정말.
그 다음에, 어, 요.
그 다음 이 위 문장 형식하고 같아요. 그죠? 들어간 이 한자만 틀려. 그죠? 가이 양덕. 맞나요? 가, 이, 양. 간체. 아시겠어요?
네, 양자는 이제 퍼펙트 해요.
네. 자, 보겠습니다. 금. 이거 뭐예요? 금약하다, 검소하다, 검박하다. 면. 마음. 주었어요. 하지 않다. 빠지다. 특히 나쁜 일에 빠지는 게 골. 이렇게 됐습니다. 어디에? 요때는, 요때는 에예요. 앞에 건 을이었고, 그죠? 요건 욕심. 욕심, 욕심에 빠지지 아니해서, 아니하여, 가히 할 수 있다. 기르다. 일 등급에 나왔어. 덕. 양덕, 덕을 기를 수 있다. 해석됐죠, 이제. 그죠? 그죠? 금약하면 마음이 불골 빠지지 않다. 어디에 욕심에 빠지지 아니해서 이 할 수 있다. 기를 수 있다. 덕을 기를 수 있다.
근데 선생님하고 이렇게 하면 쉬운 것 같은데 어려워요. 희한해요.
예?
선생님하고 이렇게 할 때는 할 것 같은데 어려워요.
아유, 아, 저, 저 매선 선생님은 적 발음 잘 하시잖아요. <laughs> 저,
그 대신에 결정적으로 전국적으로 차이 나는 전북 사람들이 해의, 회의, 해의, 의자, 의자라 그럴 때 의자, 해, 아니 회의라 그럴 때 회의하다, 해의,
어? 이자지, 의자잖아요.
아, 회의를
회의를 해의라 그런다고.
회의,
그 고창 사람들도 해의 그런다고.
그 발음은 그건 그래도 선생님 발음 좋으신 거예요.
회의, 전 회의,
우리는 그냥 에이.
회의, 회의, 회의,
<laughs> 회의야, 에이. 회의로 부르지. 오, 뭐, 회의 못하지 말죠, 회의.
그러니까 내, 내가 말하는 전북 사람 해의라고 한다고. 그냥 의.
이게 의 읽는 방법이 있더라고. 다 잊어버렸는데, 이거를, 어, 의라 읽는 경우, 뭐, 이라 읽는 경우가 있더라고.
또 에라, 에라고 읽는 경우도 있잖아.
어, 에라 읽는 경우가. 근데 모르겠어. 그건 다음에 합시다. 다음에 하니까 그건 알아서 하십시오.
아니, 아니, 내가 지금 말하는 거는 그 전북 쪽 사람들이 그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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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로 읽는다고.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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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의.
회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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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
아, 이러는 것도 잘 읽어지지. 우리는 아예 이래 다, 이래 다, 이래 통일해 버리잖아, 그냥.
그게 의로 읽거나 이로 읽거나 똑같은 지 중간자 의, 의라고 쓰는 거니까 그거는 똑같은 거지.
그렇죠.
어느 쪽을 읽느냐가 문제지.
저도 옛날에 시험 치기 가서 국어 시험 이게 나와요. 자주 나와. 나 일부러 발음을 해가지고 연습을 했는데, 아, 시험 가면 그만 발음이 안 돼. 그만 이거 그렇게 됐어. 자, 그 다음 비담박.
비, 담.
담박하지 않으면.
자, 비가 어떻게 이제 담박하다는 동사가 나왔으면 형용사가 나왔으면 하지 아니하다가 좋겠죠, 그죠? 담박하지 아니하면. 이건 또 적을 붙여놨어, 그죠? 저 앞에도 선행절에도 부정어, 뒤에 결과절에도 부정어 나왔는데 그때는 보통 적을 생략하던데 그게 가정형이 된다 그러죠. 또 붙여놨어요. 붙여놨는데 뭐 잘못했다 할 수 없고. 필. 그 다음에 혼, 매, 혼매.
어두운 저녁.
그 다음에 이, 무이. 그 다음에 명, 기지. 저거 아니죠?
네.
원래가 저도. 자, 이때는 하지 아니하다. 여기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왜? 담박하다라는 용문이니까. 용문은 동사 형용사 용문이에요. 담박하지 아니하면 이것도 적을 살려놨어요. 반드시 혼 어리석다. 매 어리석다. 살이 어둡다. 날만 어두운 게 아니라 살이 어둡다. 혼매, 혼매. 혼매해져서 무의, 가인은 할 수 있다고 무의는 할 수 없다. 그죠? 할 수 없다. 밝히다. 호부를 밝히다. 그거 밝히다예요. 또 뭐를 음식을 밝히다 그런 거 그거 밝히다 아니에요. <laughs> 그 뜻, 기지. 그 뜻을 밝힐 수 없다. 무의가 뭐죠 이게? 예, 조동사였죠. 그죠? 조동사. 자, 한번 되네요. 한번 볼까요? 비, 담박, 담박, 비 하지 아니하면 반드시 혼매해져서 어리석어져서 살이 어두워져서 할 수 없다, 밝힐 수 없다, 그 뜻을 밝힐 수 없다. 야는 이 문장 서술격에 붙인 종결사로서 판단 결정 단정 어휘를 주기 위해서 붙여놓은 겁니다.
아, 혼매를 어리석다로 해서.
그 다음 또 있네. 그 다음에 비. 이제 간책이 뭔지 알죠? 예, 경, 정.
네.
적, 여도 또 적 붙여놨네. 아, 뭐 적 붙여놓으면 좋지. 해석하기. 그 다음, 필. 이거 뭐예요? 발족자에다가 이거 붙여놨네요.
조,
조. 아, 다음 동. 동 간체. 아씨, 번째 쓰라니까 또 안 되네, 갑자기. 운. 음, 음, 음.
네,
조동. 이. 그 다음에 무의 나왔네. 뭐뭐 할 수 없다. 그죠? 무의. 뭘 할 수 없는 거예요? 치. 취할 수 없다. 그 다음 기원. 기. 원자 아까 간체 썼죠? 어떤 원자 쓴다 그랬죠?
네, 네,
어떤 원자? 기원 이렇게 썼습니다. 야 붙였네. 야 붙여놨네. 아이씨. 서술형 붙여놨네. 자, 정령. 편안하고 조용한 거죠. 편안하고 조용하다. 이러니까 용언이니까 이것도 하지 아니하다 이거죠.
아니면
아니다 보다. 정령하지 아니하면, 편안하고 조용하지 아니하면 반드시 저는요 조급하다.
조급하다.
용언으로서는 용언으로서는 조급하다. 부사로는요
조급하게.
조급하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동사에서 이렇게 부사를 전성부사라고 그랬죠? 전성. 조급하게 이거는 움직이다. 뭐뭐 해서 뭐뭐 하여. 조급하게 움직여서 무의할 수 없다. 실현 이르다 이런 뜻도 있지만 실현하다, 달성하다. 그 이건 원대함. 원대하다 해서 명사형 그 원대함. 조금 더 나아 번역한다면 그 원대한 뜻 뭐 이렇게 뜻을 실현할 수 없다. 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정편안하고 조용하지 아니하면 저 반드시 조급하게 움직여서 예, 할 수 없다, 실현할 수 없다. 그 원대함을 그 원대함을 실현할 수 없다, 달성할 수 없다. 야는 종결사. 보였습니까?
예.
아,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네.
예. 쉬었다 하겠습니다. 음, 궁금하네, 이거 동영상 지금.